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온라인 수업 9차시 바로 이제 허들 수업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들 경기는 이제 보통 장애물 달리기라고도 하는데 육상 경기의 이제 일종입니다. 한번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목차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허들의 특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사, 그 다음에 세 번째 허들 동작의 구분, 네 번째 이제 기본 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제 활동 과제로 이제 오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허들. 사진이 강렬하죠. 자, 과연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허들의 정의는 이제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정의는 정해진 거리에 똑같은 간격으로 배치해 놓은 장애물, 즉 허들을 뛰어넘으며 달려 순위를 겨루는 육상 경기라고 이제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앞으로 이제 빨리 달리는 이제 단거리 이제 달리기가 아니고 이제 단거리 달리기에 플러스 이제 장애물을 뛰어넘는 게 추가가 된 육상 경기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어서 특성을 보면 첫 번째, 선생님이 방금 얘기한 거랑 똑같죠. 단거리 달리기 기능과 장애물을 넘는 기능이 혼합된 이제 운동이다 라고 돼 있는데, 단순히 이 허들 장애물 달리기에선 단거리 달리기, 즉 빠르기만 해서는 1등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장애물을 넘는 기능도 있어야지 그 두 가지 조화가 잘 맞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신체 각 부위의 이제 협응성과 상호작용이 이제 중요하다고 했는데, 여러분이 이제 생각하기로는 허들하면 이제 뛰어넘는 발로 하는 이제 뭐 그런 동작이니까 아, 발이 중요하고 손은 또 중요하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허들이란 이런 종목이 굉장히 각 부위가 모두 다 중요한 운동이라서 어느 한 부위만 내가 단련이 돼 그러한 근력이 나오지 않는다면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낮은 또 종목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기록 향상을 위한 도전력과 강한 정신력이 이제 필요하다 이제라고 돼 있는데, 선생님도 이제 대학교 때나 이거 역시 이제 선생님이 되는 체육 이제 교사 시험에서 이 허들을 봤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요.
허들을 이제 한번 하면 허벅지가 터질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실수를 해서 허들에 부딪힌다거나 장애물에 부딪힌다거나 넘어지면 그 고통이 다른 종목보다 굉장히 아픈 종목입니다. 허들을 할 때 아프고 만약에 내가 이걸 무서워한다면 그 허들 실력은 굉장히 늘지 않을 거예요. 어쨌든 내가 이것을 빨리 넘어서 좀 기록을 단축시켜야겠다라는 그런 도전력도 필요하고, 또한 저런 허들을 내가 아픈 거에 대한 공포를 이겨내는 또한 그런 정신력도 필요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허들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항상 하는 단골 질문 있죠. 허들을 만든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이 선수일까요? 아니면 네, 이 선수일까요? 답은 네, 둘 다 아닙니다. 아닌데 한번 이제 선생님이 사진 속 인물에 대해 이제 설명을 하자면, 첫 번째 이제 왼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선수입니다. 미국의 이제 에리스 이제 메릿이라는 이제 선수인데, 이 선수가 바로 남자 허들 이제 110m 세계 신기록을 이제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즉 세계에서 가장 허들을 빨리 달릴 수 있는 사나이라고 볼 수 있죠. 기록은 이제 12.8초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12.8초가 굉장히 대단한 기록이 뭐냐면, 여러분 50m 뛸 때 보통 몇 초 나오나요? 보통 한 7초, 7초에서 8초, 아니면 6초 대 나오는 학생도 있겠지만, 그 이제 배에 대는 거리에다가 또한 장애물을 놓고 뛰는데 12.80이 나왔다는 건 정말 엄청난 총알탄 사나이라는 거죠. 자, 이제 오른쪽에 이제 두 번째 사진은 중국 선수입니다. 중국의 이제 류시앙이라는 이제 선수인데, 이 선수는 아시아에서 허들을 가장 빨리 달리는 사나이죠. 트랙 경기 있죠. 트랙 경기, 뭐 50m 달리기 아니면 뭐 100m 달리기, 뭐 여러 달리기 종목이 있는데, 그 트랙 경기에서 최초로 이제 금메달을 딴 선수가 바로 중국의 류시앙이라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이제 2004년 이제 아테네 올림픽에서 이제 금메달을 땄는데, 이 전까지 어떠한 아시아 선수도 트랙 경기에서는 사실 금메달을 딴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뭐 예를 들어 선생님이 저번에 설명한 이제 오다 미키오라는 이제 선수는 트랙 경기가 아닌 3단 뛰기, 이제 멀리뛰기 일종이었고, 또 이제 뭐 우리나라의 황영조 선수나 이제 그런 선수들은 이제 마라톤이었고, 어쨌든 이 단거리 종목에서 최초로 아시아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가 바로 류시앙이란 이 인물입니다. 그래서 역사를 또 보면 첫 번째로 1850년 영국의 이제 크로스 컨트리 경주에서 이제 유래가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누가 직접적으로 창안한 것은 아니고 이제 영국의 이러한 경주에서 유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864년 옥스퍼드 대학과 캠브리지 대학에서 육상 대항전에서 처음 경기로 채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어느 또 경기가 있었다고 했죠? 그렇죠. 바로 높이뛰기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바로 1회 올림픽부터 1896년 제1회 올림픽부터 정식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1900년도엔 파리에서 파리 제2회 올림픽에서 400m 남자 경기가 시작이 되었고, 1971년 뮌헨에서는 제20회 올림픽에서 여자 100m가 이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1984년 LA에서 LA 제23회 올림픽에서는 여자 400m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게, 이제 올림픽에서는 경기가 허들 경기가 세 종목이 있습니다. 남자는 110m, 400m, 그다음에 3000m. 그리고 여자는 110m 아니고 100m, 400m, 3000m 이렇게 이제 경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자는 이제 왜 110m가 아니고 100m예요? 라고 이제 하는 이제 학생들을 위해 설명해 주자면, 그러니까 여자는 확실히 남자 선수들에 비해 좀 다리 길이가 더 짧은 경우가 사실 좀 많잖아요. 그래서 그 남자 거리, 남자 선수들의 보폭에 비해서 다리 사이를 이제 보폭이라고 하거든요. 다리 사이를, 왼발 오른발 사이를, 그 보폭이 남자 선수들보다 조금 짧기 때문에 100m가 허들 경기가 이제 적합하다라고 해서 이제 1972년 뮌헨 제20회 올림픽부터 여자 100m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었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2012년 벨기에 브뤼셀 이보 반담 기념대회에서 아까 선생님 설명했죠. 에리스 메릿이 12.8초로 남자 110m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여자 세계 신기록은 누구냐? 2016년 런던 국제 다이아몬드 리그 대회에서 켄드라 해리슨이라는 선수가 12.2초라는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왜 에리스 메릿보다 왜 기록이 더 빠를까요? 그렇죠. 110m가 아니고 이제 100m니까 조금 이제 여자 선수의 기록이 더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한국 허들의 역사를 보겠습니다. 자, 한국 허들은 이제 1984년에 LA 제23회 올림픽에서 첫 이제 세계 도전을 했고요. 첫 출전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10년 베이징 제17회 아시안게임에서 박태경 선수가 13초 48로 남자 110m 한국 신기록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2010년 제64회 전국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에서 이현경이라는 선수가 13초 00으로 여자 100m 한국 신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박태경 선수보다 이영경 선수의 기록이 빠를까요? 그렇죠. 110m 아니고 100m이기 때문에. 자, 여기 이제 밑에 사진을 보면 이제 왼쪽에 있는 사진은 네, 자신의 이제 기록, 아까 12.2초라고 했죠. 자신의 기록을 보고 이제 환하게 웃는 네, 그런 사진이고요. 여기 보면 New 이제 WR이라고 되어 있는데 New 이제 월드 레코드, 세계 신기록, 새로운 세계 신기록 12.2초를 달성했다고 이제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오른쪽의 사진은 한국의 이영경 선수가 이제 허들을 하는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허들 동작의 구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허들 동작은 좀 간단하게 좀 구분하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출발과 피니시, 두 번째는 딥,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링, 이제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 한번 이제 선생님이 허들을 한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ช้างไม่ได้
여러분 영상 잘 봤죠? 선생님이 이제 작년에 탐라중학교 있을 때 이제 시범 보여주려고 한번 이제 영상을 찍은 건데, 선생님이 처음에 이제 출발할 때 이제 어떻게 출발하나요? 서서 출발하나요? 그러지 않고 이제 선생님이 이제 무릎을 꿇고 그 다음에 이제 출발하죠. 이제 그 출발법은 보통 이제 crouching 스타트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서서 하는 스타트법은 스탠딩 이제 스타트법이고, 이제 구부려서 무릎을 구부려서 하는 스타트법을 이제 crouching start라고 하는데, crouching start에도 뭐 elongated, bunch, medium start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요. 그거는 이제 발의 이제 보폭에 따라서 그거는 좀 달라지는 건데, 여러분이 뭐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건 단거리 달리기에서는 crouching start를 쓴다는 거죠. 그러면 마라톤에서는 어떤 스타트법을 쓸까요? 그렇죠. 바로 스탠딩 스타트를 쓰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할까? 그렇죠. 단거리 달리기는 단시간 안에 내가 기록을 이제 빨리 내는 게 이제 목적인 것이고, 마라톤은 장거리 동안 내가 또 기록을 빨리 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단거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스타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스타트를 빠르게 해야지 내가 기록을 단축시키지만, 마라톤에서는 사실 스타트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스타트를 내가 늦게 출발해도 나의 그 페이스와 또 심폐지구력이 강하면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데, 단거리 달리기, 즉 이런 허들 경기에선 crouching start로 내가 무릎을 구부려서 앞으로 튀어나가야 더욱더 기록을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스타트법을 이렇게 crouching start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피니시는 단거리 달리기와 똑같이 마지막에 이제 가슴을 내밀고 이제 통과해야지 더 유리하게, 이제 어쨌든 이제 스타팅법은 이제 crouching 스타트로 하고 마지막 피니시는 이제 가슴을 내민다. 그 정도로 여러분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딥과 링인데, 아까 선생님이 영상을 보여주셨다시피 한 발로 이제 내가 처음에 뛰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발이 이제 넘어오는 곳인데, 한번 여러분들 여기 이제 사진을 보면, 그러니까 지금 이 앞발 있죠? 지금 앞발을 무릎을 펴고 지금 넘고 있잖아요. 이 발이 바로 딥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반대발은 내가 이제 무릎을 굽혀서 바로 따라오는, 그거는 바로 이제 링이 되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건 좀 이따 활동 과제에서 좀 자세하게 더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딥은 어쨌든 상체를 최대한 이제 숙여서 넘어야 된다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링은 내가 무릎을 굽혀서 이제 평행하게 이제 넘어야 된다는 이제 그런 뜻이라고 여러분들이 우선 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허들의 한번 기본 룰에 대해 좀 알아보겠습니다. 허들에서 그 실격하는 그 한번 몇 가지를 선생님이 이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이제 부정 스타트를 두 번 했을 때라고 이제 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섯 명이서 이제 경기를 합니다. 경기를 하는데 한 명이 예를 들어 A 선수가 부정 출발했어요. 그러면 A 선수가 이제 한 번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시작했을 때 B, B, C, D, E 이 선수가 그 다음에 또 부정 출발하면 그 부정 출발한 선수는 무조건 실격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실격을 한 선수는 무조건 실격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A가 이제 실수를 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A는 실수를 안 하면 A는 이제 실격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정 스타트를 어쨌든 최종적으로 두 번째 한 사람이 실격을 당한다는 걸 여러분이 좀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정해진 내 코스가 아니고 다른 코스를 뛰었을 때도 실격이 되고요. 세 번째는 발다리가 허들의 이제 바깥쪽으로 통과했을 때, 즉 내가 이렇게 허들이 있는데 이렇게 허들 있잖아요. 그러면 허들을 할 때 이렇게 뛰어넘어야 되는데 이렇게 뛰어넘는 사람 있죠. 가지고 그러면 그것도 이제 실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내 허들이 아니고 다른 허들을 넘었을 때도 실격이고, 그리고 다섯 번째 고의로 손 또는 발로 이제 허들을 이제 떠 밀었을 때가 또 이제 실격이 됩니다. 사진을 보면 이 사진은 이제 2011년 대구에서 열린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 이제 사진인데요. 이때 왼쪽에 이 선수는 이제 중국의 류시앙 선수고, 오른쪽은 이제 쿠바의 이제 노블레스라는 이제 선수인데요. 둘이 했는데 누가 1등 했을까요?
바로 쿠바의 노블레스 선수가 이제 1등을 했습니다. 근데 최종적으로 이 선수는 실격당했어요. 왜 실격당했을까요? 자, 여기 자세히 좀 사진을 보면 이 쿠바의 노블레 선수가 지금 류시앙 선수의 팔을, 손을 약간 땡기는, 좀 약간 미는 모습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이래서 노블레 선수는 1등을 하고도 실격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다른 선수의 당연히 신체를 터치하거나 밀면 그것도 당연히 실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활동 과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활동 과제는 뭘까요? 그렇죠. <laughs> 사진 보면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 오늘 하는 운동은 이제 허들의 이제 보조 운동입니다. 한번 이 허들 활동 과제 시간에 좀 딥하고 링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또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오늘 여러분의 이제 할 활동 과제는 바로 이제 허들의 보조 운동입니다. 선생님이 이제 이론 수업에서 이제 설명했다시피 이제 허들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자세는 바로 그 첫 번째 이제 딥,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링이라는 자세인데, 허들 선수들은 항상 이제 허들을 이제 넘기 전에 이런 이제 보조 운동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보조 운동을 통해 자세와 또 근력과 여러 가지 이제 타이밍을 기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지금부터 보조 운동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허들 보조 운동 첫 번째 딥에 이제 관련된 보조 운동을 한번 이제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딥을 이제 할 때는 보통 이제 허들 이 선수 기준으로 이제 오른발 잡이는 오른발 잡이 기준으로 보통 이제 왼발로 딥을 합니다. 왼발로 딥을 하고 이제 왼발잡이는 보통 이제 오른발로 이제 딥을 하는데 그건 사실 정해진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여러분들의 이제 선택입니다. 선생님의 이제 생각으로는 가장 내 유연한 발, 유연한 쪽 발을 딥을 하는 게 선생님은 가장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스윙도 오른발 잡이지만 오른발로 딥을 하거든요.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의 자세 보이나요? 가장 이제 딥의 이제 보조 운동을 할 때는 이 자세를 이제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딥을 이제 할 발을 앞으로 뻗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발을 이렇게 구부려 주는 겁니다. 선생님은 아까 이제 오른발 잡이지만 이제 오른발로 딥을 한다고 했고, 근데 여러분들 중에는 이러한 자세를 취하는 것도 굉장히 힘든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러고 한 5분에서 있어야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 자세가 편해질 겁니다. 자, 한번 이 자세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해졌으면 한번 여러분들이 가상으로 한번 손으로 이렇게 해서 내가 달려가는 동작을 한번 취해보는 겁니다. 한번 이렇게요. 손으로 할 때 이렇게 달려가죠. 한번 이런 동작을 한번 시험해 봅니다. 자, 이제 이 동작을 또 이제 했으면 한번 이제 정확한 딥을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거는 같은 손, 같은 발이 아닙니다. 반대손, 이제 반대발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오른발로 딥을 하면 어느 손이 앞으로 나와야 될까요? 그렇죠. 이제 왼발이 앞으로 나와야겠죠. 기준으로 만약에 왼발을 뻗으면 이제 오른손이 앞으로 나와야겠죠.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요. 자, 달려가다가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러분이 이제 딥을 할 때 이 허벅지와 내 가슴과 최대한 맞닿아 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 허들을 뛰어넘을 때 만약에 내가 상체하고 허벅지하고 이제 한 몸이 되면 이렇게 살짝 허들을 이제 안 건드리고 넘을 수 있지만, 만약에 내가 상체하고 이제 허벅지하고 멀리 떨어져 있다면 아마 이렇게 뛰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허들을 할 때는 기록을 재는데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를까요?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를까요? 그래서 첫 번째가 더 빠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허벅지와 항상 내 가슴은 맞닿을 정도로 딥 훈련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딥 자세를 정확한 자세로 25번 정도 하면 이제 오늘 첫 번째 이제 활동 과제는 네, 끝입니다. 이제 두 번째 활동 과제 바로 이제 링 동작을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 링 동작은 그렇죠. 아까 딥 동작의 반대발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선생님은 아까 오른발로 했으니까 이번에는 네, 이제 왼발로 하는 겁니다. 왼발로. 들어 이제 이런 거죠. 내가 딥을 했죠? 딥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동작을 바로 이제 링이라고 합니다. 링. 근데 이제 링 동작을 이제 갑자기 하면 이제 이쪽 골반이나 이제 이쪽이 좀 무리가 가서 여러분 쥐가 날 수 있으니까 좀 간단하게 몸만 풀고 좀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러한 이제 여러분들의 높이에 맞는 좀 이 정도 낮아도 좋고 그렇다고 너무 낮아서는 안 되고 적당한 정도의 의자를 한번 이제 가져와 보십시오. 자, 그 상태에서 내가 링할 발을 올려주는 겁니다. 자, 올려주면 내가 이쪽 이제 링하는 발 쪽으로 허리를 꺾으면 약간 이쪽에 근육이 느낌이 올 거예요. 그럼 그게 바로 이제 여러분들 근육이, 골반 근육이 조금 늘어나는 이제 느낌인데, 한 이러한 자세로 한 5분 동안 있어 봅니다. 골반 근육이 이제 충분히 늘어났으면 이제 링 보조 운동을 정확히 이제 실시해 볼 건데, 우선은 내가 벽에다가 양손을 짚습니다. 양손을 짚고 그 다음에 내 발은 내가 링할 정도로 다리를 최대한 뒤로 해주고, 그 다음에 링할 발을 이제 들어줍니다. 굽혀서. 자, 그 상태에서 내가 앞으로 뻗어서 다리를 자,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가장 주의해야 될 건 내 이제 골반과 이제 허벅지가 이렇게 위로 일자가 되면 좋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내가 다리가 내려가서 하면 다리에 허들이 이제 걸릴 위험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다리를 내가 일자가 돼야 됩니다. 일자가. 일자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허들을 넘어주는 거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허들을 이렇게 넘어주는 겁니다. 이 링 자세도 정확한 자세로 한번 25번 정도 여러분 실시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실시했나요? 아마 처음이다 보니까 이쪽 허벅지 근육도 땡기고 아마 골반 근육도 굉장히 놀란 학생들도 있을 것인데, 이거는 결국 꾸준한 반복 연습입니다. 내가 꾸준히 연습해야 근육이나 이제 유연성이나 이런 게 다 이제 늘어나서 여러분들 몸에 적응되기 때문에 꾸준히 한번 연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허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도 안 해본 학생도 있겠지만 굉장히 허들을 넘을 때 또한 짜릿한 그런 쾌감이 또 있거든요. 자, 그럼 오늘 활동 과제는 여기까지. 자, 여러분 모두 영상 잘 봤나요? 영상을 이제 보면서 여러분도 느끼는 선생님하고 똑같이 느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허들이라는 이제 구부 동작이나 뭐 여러 가지 봤을 때 굉장히 이제 간단합니다. 동작들이. 사실 뭐 출발과 피니시, 딥하고 링만 이제 잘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이제 그 동작을 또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과 또 시간이 들어가고 또한 힘들다는 점을 여러분이 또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온라인 수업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